이번 미고팀 합방 컨텐츠 이름은 위험한 초대입니다. 각 참여자들이 다른 사람들의 제시어를 사회자에게 전달하여 그 중 하나를 랜덤으로 선정하여 배정합니다. 사회자는 각 참여자들에게 각자 열 번의 질문을 할 수 있으며 참여자들은 다른 참여자들에게 총 세 번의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진행하는 동안 제시어를 말하게 되면 검이 내려오게 되며 최종적으로 검을 많이 맞은 참여자가 패배하게 됩니다. 패배한 참여자는 벌칙으로 일주일간 자신의 캐릭터가 대머리가 됩니다. 각 참여자들의 특정 단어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각국님 질문 드릴게요. 마비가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거, 다른 게임에 비해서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으신가요?
예. 마비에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거요. 아무래도 커뮤니케이션이죠. 채팅, 예, 친목질,
커뮤니케이션.
사람과 사람의 만남, 음. 이 방 밖에 나가질 않는 이불 밖을 무서워하는 우리들이 유일하게 세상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음.
뭐야, 저지, 저지 왜 올렸어요? 저지 왜 올리는데요?
그냥 때리고 싶은 거 아니야?
뭐야, 왜? 나 대기 중.
그냥 때리고 싶은 거 아니야?
아, 계속 얘기해, 계속 얘기해.
어이씨, 개무섭네, 진짜. <laughs> 아니, 뭐, 올리지 마세요.
어, 뭐야, 뭐야.
진짜.
어, 맞아.
아니, 삼백오 맞았어.
네, 맞아.
아, 자. 아, 좋습니다. 자, 대수님한테 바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야, 야, <laughs> 깜짝이야.
오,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진짜 놀라는 것 같아서 개웃기네.
저 선생님?
이거 진짜 맞은 거 아니냐, 저 정도면?
것 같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마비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컨텐츠는 뭐가 있었나요?
놀랍게도 없습니다. <laughs> 놀랍게도 마비노기 하면서 재밌었던 적이 없어요.
각국님한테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그 제 뒤에 저지는 이십사 시간 띄워져 있는 건가요?
네. <laughs> 어떻게 생각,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아까부터 많이 신경이 쓰이고 있거든요.
레디래.
레디.
자, 좋습니다. 자, 뭐?
아, 그런 거 되나요? 던전 섹시하게 돌기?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랄하지, 아, 죄송합니다. 네, 제 차례군요.
자, 예, 좋아요.
유후! 예!
<laughs> 자, 대수님 마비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으아, 진짜 잠깐만요.
어, 뭐야? 어, 어, 뭐였어?
자, 마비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어떤 변화가 가장 좋으셨나요?
그쵸. 저는 마비노기의 변화는 역시 사실 모든 사람들이 이해를 할 텐데 저는 완포가 저기 위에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음, 완포가 위에 올라가는 게 좋았다. 그거 말고는 혹시 더 없나요? 더 그 두 번째로 좋은 거는?
아, 마비노기가 패치를 족같
그거 아세요? 실제로 메신저 온 적 있습니다.
아, 진짜요?
뭐라고요?
왜 그러셨어요?
적당히 하라고?
그래서 맞으신가요, 혹시?
맞다뇨?
시세 조작범인 맞으신가요?
아, 마
아니죠.
아, 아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이 아 그건 좀 아.
자, 그 다음 거 이제 <laughs>
어? 나 하나만 질문해도 돼요?
발언권 얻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안 돼요?
그냥 하면 안 돼요?
그냥 하면 안 되지.
그래요?
아, 그러니까 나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아유, 어.
아, 그럼 돼요. <laughs>
아, 어!
선생님한테인데?
<laughs> 그럼 말 안 할래요.
<laughs> 저
자, 이제 아망님에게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또 드릴게요. 혹시 이제 같은 서버에서 게임을 하는 사람들과 있을 때 다른 서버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응? 저 있어요. 대수님이랑 놀 때야.
대수님이랑 놀 때 다른 서버를 가고 싶다고.
다른 서버를 가고 싶다고?
<laughs>
아,
<laughs> 다른 서...
대수랑 놀 때
대수님이.
자, 대수 대수 가서 앉아.
다른 서버로 가고 싶다. <laughs> 가서 앉아, 가서 앉아.
가서 앉아. 괜찮아. 어.
나 아직 말 안 끝났어, 대수야.
진정해.
진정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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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수님이랑 노는데 그냥 뭔가 대수님이 너무 던전을 느리게 도시는 거예요.
음.
대수가 던전을 느리게 돈다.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좀 빠르게.
자, 대수 들어가.
아, 나 웃으면 안 되는데 너 때문에 망했잖아.
<laughs> 왜 웃으면 안 되죠?
아, 저 눈치 깠어요. 저 그렇게 눈치 없는 여자 아니에요. 나 벌써 눈치 깠다고.
이럴 때만 눈치 존나 빠르네.
근데 만약에 그게 정말 맞다고 해도 웃는 거 못
<laughs>
너는 네가 못 멈출 것 같은데요.
참잖아.
그건 맞아. 나 못 참아.
자, 이제 대수님 바로 질문 드릴게요. 어, 본인이 다른 사람보다 마비에서 특출나게 난 좀 잘한다 하는 게 있나요?
저는 모든 걸 다 잘해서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 마비에서 다른 사람보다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 한 번도 없어요. 진짜로. 사-, 마비하면서 한 번도 누가 나보다 그 내가 아니 내가 못한다.
양심 출가했나?
지팔 아 예 내가 못한다라고 <laughs> 생각한 적이 없어요. <laughs>
아망님 질문 받아드리도록 할게요.
에? 에. 네.
자, 이거는 저번에 시청자가 저, 저한테 한 번쯤은 아망님한테 질문을 해드렸으면 좋겠다, 답변을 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드리는 거고요.
응? 오. 네.
이 질문 제가 할까 말까 많이 고민했어요. 왜냐면 제가 기분이 나빠서. 인게임 마비노기 내에서 본인이 섹시하다는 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한 번이라도?
근데 왜 네가 기분이 나빠, 이 자식아. <laughs>
그런 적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질문해달라잖아. 기분이 나쁘잖아요. <laughs>
얌마!
있겠냐고.
그래서 있나요?
인게임 내에서야?
네. 자, 다음 개대수님
그
아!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저예요.
아니야! 있을 거야. 잠깐만 기, 기다려.
네, 안녕하세요. 제 차례군요. 드디어 제 차례로 돌아왔군요.
예, 자, 지금 언제?
나 지금, 나 지금. 나 방금 옆에 분이 얘기해 주셨어요.
자, 동정표 알겠고요.
옆, 옆에 옆에 분.
자, 다음 질문. <laughs> 자,
다음
아니, 이런 거면요. 지금 그냥.
질문 왜 했냐고요?
의미 없는
이 정도로 없을 줄은 몰랐지.
맞죠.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약간 약간
어, 한 번쯤은 그렇게 밀었는데 한 번쯤은 누군가는 해줬지 않았을까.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특이 취향 같은 분들이
나 근데 사실 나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이걸 밀고 나왔단 말이야.
음.
십 년 된 내 친구들도 안 해줘.
밀고 나가니까 안 해주는 거 아닐까?
십 년 된 친구들이 해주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진짜 병이다.
안 해줘. 달소도 안 해줘. 달소 십 년, 십육
아, 해주겠냐고.
안
난
년 동안
해주니까 친구
내 십 년,
친구였는데 안 해줘.
아닐까?
내 십 년지기 친구가 나는 여자친구한테 전화하는 것만 봐도 욕이 나. <laughs>
왜?
<laughs>
그거는 왜?
저 선생님, 왜?
아, 근데 안 <laughs>
저 뉴로피님. 예, 자 다음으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망 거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 근데?
어?
지팔 내 건 좀 티 좀 내주세요 제발. <laughs>
나는, 나는 진짜 아직도 모르겠어.
내 거 티 좀 내주세요 제발.
지금 문나리님이 진짜 정확하게 하고 있어요.
나 까꿍님도 모르겠어.
진짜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정확하게 하고 있어.
아, 진짜?
아니 아닐걸?
너 움직이면 한 대 때린다 그랬죠? 들어가.
네.
<laughs>
왜 또 맞죠?
야, 리얼.
아, 아, 나 알았어. 나 알았어.
제가 그 이 년 전만 해도 백수였거든요.
음,
백수였, 지금은 아닌데 이 년 전에 백수였을 때, 아, 왜?
지금은 아니다.
백수야? 아니잖아. 나 백수란 단어 지금 처음 썼는데?
해.
트위치에서는 각국으로만 알고들 계시고요.
시원하다. 아.
트위치 방송을 안 와요.
트위치 방송을 안 온다?
못 와요.
아.
그러면 홍보하실 생각은 있나요?
공보 아니요?
거풀로 쏘거나.
나 알았어, 이 자식아!
<laughs>
에스토이! 당신 알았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나 알았어! 내, 내 단어 알았어!
이제 구턴인데 알면 뭐해?
맞아.
그러네.
다 끝났
이제, 이제 구 턴인데. <laughs> 아, 아니야.
야, 대수야, 내가 할 말 있어. 너랑 나랑 같아. 야.
앞으로 뭘 하, 하고 지내실 건가요?
앞으로 뭘 하고 지낼 거냐고요?
자, 잠깐만요.
그
오른쪽에 투아링 켜졌거든요?
투아림 개꿀.
<laughs>
에스토레님 잘 들으세요. 아, 리.
아.
아, 임마! 알았어, 임마!
자, 그러면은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돈 많이 모아놔라.
그 뭐지? 다들 좀 재밌으셨나요?
아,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오늘 도와주신 도우미 벌칙맨 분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와, 진짜.
그러면은 다들
얘들아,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낭만.
와. 고생하셨습니다.